안녕하세요, 낫쵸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액세서리들을 언박싱 해볼 거예요. 저는 일단 삼성의 노예, 피의 갤럭시 유저입니다. 그런 제가 드디어 아이패드 이번에 새로 나온 에어 4세대를 구매했다는 소식입니다. 사실 제가 아이패드 산지는 3주째가 됐는데도 아직 출발을 안 하고 중국에 있어가지고 기다렸다가 한꺼번에 언박싱 하려고 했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뜯어봐요. 애플펜슬, 에어팟, 키보드, 필름하고 그다음에 아이패드 케이스까지 이렇게 있고요. 저는 애플 교육 할인 스토어에서 새학기 프로모션으로 구매를 해서 요 에어팟은 공짜로 받았고요. 애플펜슬 2세대는 따로 15만 2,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언박싱 시작해볼게요. 먼저 로지텍 k380 화이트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저는 34,900원에 구매를 했어요. 키보드는 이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따로 설명서나 이런 게 오는 것 같아요. 저는 설명서는 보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키보드는 이렇게 그냥 봉투에 담겨서 오나봐요. 이렇게 이게 해외 배송도 많던데 저는 그냥 한국에 있는 제품으로 구매를 했어요. 왜냐하면 해외 제품은 이렇게 한국어가 안 돼 있는 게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무게는 되게 무겁고요. 소리는 나쁘지 않게 좀 조용히 나는 편인 것 같긴 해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어머나, 어떡해. 왜 이래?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열 때 이쪽으로 하는데 이게 휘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당황했어요. 이렇게 배터리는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거를 끼우고 이렇게 하는 게 약간 어렵네요. 짠! 찾아보니까 이거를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해주시고 다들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색상은 블루랑 핑크, 블랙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화이트로 구매했습니다. IM 뉴코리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한 에어 4세대 케이스입니다. 택배는 이렇게 왔고요. 저는 소다, 그러니까 스카이블루 색상을 구매를 했어요.
제품은 이렇게 들어서 왔습니다. 뜯어볼게요. 색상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포장용으로 들어서 왔고, 여기에 이제 아이패드를 끼우는 거예요. 여기는 애플 펜슬을 끼우고, 이쪽이 약간 홀랑홀랑 거릴 것 같긴 해요. 막 어떻게 세우던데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세웠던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왔어요. 요거는 이제 아이패드가 도착을 하면 그때 한 번 더 이제 끼우면서 리뷰를 해봐야겠어요. 약간 때가 많이 탈 것 같은 재질이긴 한데 최대한 조심히 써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애플펜슬 2세대입니다. 이거는 이제 제 이니셜과 핸드폰 번호를 각인을 했어요. 이거는 이렇게 오나봐요. 짠! 드디어 꺼내주었습니다. 제형은 이렇게 오는 것 같고요. 휘! 어떻게 뜯지? 비닐로 한 번 더 싸줘서 오고, 이건 또 어떻게 뜯는다냐? 이렇게. 헉, 세상에. 대박, 대박. 이렇게 오고, 저기 제 이름 이니셜하고 여기에는 휴대폰 번호 각인돼서 가려졌고요. 이렇게 애플펜슬. 생각보다 평범하네요. 여기에는 이제 설명서 같은 것도 오고요. 케이스 헤라 지문 방지 저반사 필름입니다. 저는 한 장에 3,900원에 구입을 했고요. 위메프에서 무료 배송으로 이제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뒤에는 부착 방법이 나와 있고요. 찾아보니까 스코코 필름도 되게 추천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최대한 가격을 줄이고 싶어서 가장 저렴한 케이스헤라에서 구매를 했어요. 필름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생각보다 얇은 재질이에요. 이것도 이제 부착이나 이런 거는 아이패드가 오면 리뷰를 해볼게요. 여기 이물질이 묻어있네. 생각보다 더 맨들맨들해요, 재질이. 지문 방지 필름이라고 하면은 다들 약간 종이 질감 생각을 하셨는데 제가 직접 만져보니까 그냥 핸드폰 액정 같은 그런 재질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에어팟입니다. 이건 이제 무료로 새학기 프로모션 구매하면서 무료로 받았고, 저는 여기다가 각인을 또 했어요. 이것도 뜯어볼게요. 이렇게 다 흔들리지 않게끔 하려고 애플 펜슬도 그렇고 이렇게 상자에 붙어서 오나봐요. 뜯어주고 왔습니다. 되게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자꾸 냄새가 나는 거예요. 어디서 냄새가 나나 했는데 이 애플 펜슬하고 에어팟 들어있던 상자에서 되게 꿀인내가 엄청 나더라고요. 그 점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것도 비닐포장이 되어서 오는데 조심조심 뜯어볼게요. 짠! 또 이렇게 설명서하고 이런 거고, 짠! 저는 보이시죠? 이렇게 별 모양으로 각인을 했어요. 별 모양 각인 꽤 귀여운 것 같아요. 사실 하나 안 하나 별로 그거는 없는데, 허잇! 짠! 헉, 되게 새거 같은 느낌이 뿜뿜 와요. 이렇게 별 모양, 저 옥의 티 같기도 하고, 이건 이렇게 예쁜 으야 안전띠를 하고 왔어요. 이렇게 에어팟 언박싱도 끝! 이렇게 아이패드에 필요한 여러가지 액세서리들을 구매한 언박싱을 찍어봤어요. 여기 이제 아이패드만 있으면 정말 완벽할 텐데 어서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보는 분들도 구독자 여러분들도 정말 항상 감사해요. 안녕! 다음에는 이제 아이패드 언박싱으로 준비를 해볼게요. 아이패드가 오면 아이패드도 찍고 케이스나 키보드 이런 거 연동하는 것도 찍어볼 거예요. 감사합니다.